서머잉글리시의 오 분 영문법 에이미 티처입니다. 오 분 안에 영어 천재가 되고 싶은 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러분, 이건 이름이 뭐죠? 맞아요. 경찰이에요. 그럼 이건 이름이 뭐죠? 학생이죠. 이건 사자, 이건 꽃, 이건 물이에요. 이 모든 것들은 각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어떤 사람, 사물, 동물, 식물, 장소에 붙이는 이름들, 심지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이나 감정까지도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름을 나타내는 모든 말들을 우리는 명사라고 해요. 그럼 이어서 영어 공부를 할 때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하는 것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걸 알면 여러분은 영어로 말할 때 정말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답니다. 집중해주세요. 영어는요, 숫자 표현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숫자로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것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영어는 이 두 가지 종류의 단어들을 말할 때 완전히 다르게 표현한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우선 셀 수 있는 명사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셀 수 있는 명사가 한 개 또는 한 명일 때 우리는 명사 앞에 a 혹은 an을 붙여 하나라는 것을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를 단수명사라고 한답니다. 명사가 한 개 또는 한 명일 때 대부분의 명사 앞에 a를 붙여 하나임을 표현해요. 강아지 한 마리, a dog, 학생 한 명, a student, 여우 한 마리, a fox 이렇게요. 한편 명사가 a, e, I, o, u, 즉 모음으로 시작되는 단어일 경우 an을 붙여 하나임을 표현한답니다. 달걀 하나, 달걀은 영어로 egg, e로 시작되기 때문에 an egg. 또 황소 한 마리, 황소는 영어로 ox, o로 시작되기 때문에 an ox. 또 사과 하나, 사과는 영어로 apple, a로 시작되기 때문에 an apple 이라고 한답니다. 다음으로 셀 수 있는 명사가 두 개 이상 또는 두 명 이상일 땐, 즉 여러 개일 땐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볼게요. 우리는 이를 복수명사라고 한답니다. 영어로는 명사가 두 개 이상 또는 두 명 이상일 때 명사 뒤에 s 또는 es를 붙여줘요. 먼저 대부분의 명사 뒤엔 s를 붙여주는데요. 고양이 두 마리, cats, 학생 세 명, students. 참 쉽죠? 한편 단어가 어떤 알파벳으로 끝나냐에 따라 명사 뒤에 es를 붙여주기도 한답니다. 첫 번째, 명사가 s, sh, sh로 끝날 때 명사 뒤에 이에스를 붙여줘요. 버스들, bus는 s로 끝나니 이에스를 붙여서 buses. 여우들, 여우, fox는 s로 끝나니 이에스를 붙여서 foxes. 교회들, 교회, church는 ch로 끝나니 이에스를 붙여서 churches. 붓들, 붓, brush는 sh로 끝나니 이에스를 붙여서 brushes. 두 번째, 명사가 자음 더하기 o로 끝날 때 이에스를 붙여준답니다. 감자들, 감자, potato는 자음 t 더하기 o로 끝나죠. 그럴 땐 이에스를 붙여서 potatoes. 세 번째, 명사가 자음 더하기 y로 끝날 땐 y를 i로 바꿔준 뒤 이에스를 붙여준답니다. 아기들, 아기, baby는 자음 b 더하기 y로 끝나죠. 그럴 땐 y를 i로 바꿔준 뒤 이에스를 붙여서 babies. 마지막 네 번째, 명사가 f나 fe로 끝나면 f 또는 fe를 v로 바꿔준 뒤 이에스를 붙여준답니다. 칼들, 칼, knife는 fe로 끝나니 fe를 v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여서 knives. 두 개 이상 또는 두 명 이상의 복수명사를 표현할 때 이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A man, man. A woman, woman. A child, children. A mouse, mice. A foot, feet. A tooth, teeth. 이렇게 단수, 한 개 또는 한 명에서 복수, 여러 개 또는 여러 명으로 변할 때 모양이 완전히 바뀌는 명사들도 있고요. A fish, fish, a sheep, sheep, a deer, deer. 이렇게 단수, 한 개 또는 한 명에서 복수, 여러 개 또는 여러 명의 모양이 같은 명사들도 있어요. 그럼 이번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재미있는 스피드 퀴즈를 여러분 스스로 풀어볼게요. Ready, start!
Great! 이제 여러분은 셀 수 있는 명사 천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